It's a Monday kind of feeling on a Tuesday.
가을 여행 준비하는 분이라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제주 억새 명소로 유명한 다섯 곳을 서쪽과 동쪽 명소로 나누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Cause on Sunday I'll be happy.
그럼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유난히도 바람이 많이 불어 은빛 억새가 하늘하늘 춤을 추는 새별오름입니다. 저는 구월 말에 다녀왔는데요. 그래서 초입의 억새를 볼 수 있었는데 억새가 절정인 시기가 오면 오름 전체가 억새로 뒤덮인다고 합니다.
도착했습니다. 새별오름에는 입구가 두 개가 있는데 우리는 동쪽에서 시작합니다. 네 계절 다 와봐야 한다는 걸 이번에 확실히 느꼈습니다. 여름에도 오고 겨울에도 왔었는데 가을은 여기가 억새 명소인지는 전혀 몰랐습니다.
해발 오백십구 미터인 새별오름은 정상까지 오르는데 대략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됩니다. 하지만 정상까지 가지 않아도 초입부터 억새를 볼 수 있어 더 좋은 억새 명소입니다.
오르는 것보다 이렇게 뒤를 돌아봤을 때 우와, 더 멋있음.
초입만 보고 가도 좋지만 정상까지 올라가는 이유도 있죠. 더 멋진 풍경을 보기 위해서. 키만큼 큰 억새 품 안에서 사진 찍기에도 좋습니다. 가을 느낌 물씬 나는 새별오름. 두 번째 억새 명소는 새별오름에서 차로 칠 분 거리에 자리하고 있어 함께 방문하기 좋은 어음리 억새 군락지인데요. 너무 유명한 곳이라 다녀왔는데 다른 억새 명소와 달리 별도의 주차장이 없으니 참고하세요. 그럼 이제 동쪽으로 넘어가 봅시다. 제주공항에서 차로 이십 분 거리에 자리한 닭머르는 다른 곳과 달리 해안가에 자리한 억새 명소입니다. 닭머르 바위는 마치 닭이 흙을 파헤치고 그 안에 들어앉은 모습을 닮았다 하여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주변에는 해안길이 잘 조성되어 있어 사진 찍기에도 제격인 장소죠. 특히 저는 정자로 가는 이 길이 너무 좋더라고요.
It's been five hundred days since I've left town.
닭머르 해안만 보고 가기 아쉬운 분에게 추천하는 근처 가볼 만한 곳으로는 차로 십육 분 거리에 자리한 창꼼바위입니다. 창꼼이란 창을 뚫어놓은 듯한 기암을 말하는데 여기 구멍 사이로 인생사진 찍기 좋은 곳입니다. 사진 꿀팁은 구멍에서 최대한 멀어지면 전신이 다 나온다는 점이죠. 네 번째는 제주 억새 끝판왕이라 불러도 좋은 곳이죠. 바로 산굼부리입니다. 산굼부리는 다른 분화구처럼 용암이나 화산이 분출돼서 형성된 것이 아니라 가스 폭발로 만들어진 분화구로 구멍만 깊숙이 패인 형태입니다. 이런 형태는 한국에서 산굼부리가 유일하다고 해요. 그럼 이제 산굼부리로 가봅시다.
산굼부리는 이렇게 주차장이 넓습니다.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와, 나무 진짜 멋있다.
입구부터 숲의 느낌이 가득한 산굼부리.
갑자기 비가 쏟아져가지고 건물 안으로.
제가 방문한 날엔 비가 오락가락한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산굼부리에 들어가자마자 비도 피할 겸 다양한 기념품이 진열되어 있는 기념품샵과 카페 한록지를 방문했습니다.
여기 포토존, 포토존.
창가 전망이 너무 좋은 한록지에서 산굼부리라 적혀있는 라떼도 마시고 수제 청귤 에이드와 허니브레드까지. 산굼부리 오르기 전 가볍게 디저트를 먹고 나니 어느새 비가 그쳤습니다.
네 개의 길이 있거든. 계단길, 구상나무길, 억새길, 돌길. 우리 계획은 억새길로 갔다가 구상나무길 또는 계단길로 내려올 계획입니다. 그럼 가볼게요. 포토존이 있습니다. 결혼의 여신 촬영 장소. 여기 쭉 길이 이어지고 포토존. 구석구석 포토존이 많습니다.
산굼부리 억새는 보통 구월 말부터 시작해 시월 중순에 절정을 이루는데요. 절정에 이르면 갈색빛을 띠는 갈대와 달리 억새는 하얀빛을 띠기 때문에 은빛 물결이 일렁인다 표현하죠.
You gonna see me there.
산굼부리에선 날씨가 좋은 날엔 한라산도 보인다고 합니다. 네, 저는 못 봤답니다.
Check my clock up,
노을진 무렵에 방문하면 한라산을 배경으로 억새와 노을을 볼 수 있다고 해요.
and I hear a crash behind my back.
네, 저는 이것도 못 봤답니다.
One glass of mulled wine raise down my jacket, then I see you blushing, and suddenly it's
참고로 억새길은 유모차나 휠체어가 다닐 수 있을 정도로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해설사 일지.
clear when I look at you that
이 분화구의 깊이는요, 백삼십이 미터나 되는데, 이 멀리 오름과 오름 사이에 네모나게 성상일출봉 보이시죠?
예.
풍력발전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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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저기 상상일주봉이, 예.
지금 구름에 가려서 한라산이 안 보이는데 요 가운데 한라산이 크게 있어요.
네.
정상 부근에선 시간 맞춰가면 해설 프로그램을 들을 수 있는데요. 하루에 총 일곱 번 정도 무료 해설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여기서 산굼부리에 대해 더 자세히 배울 수 있어 더 재밌더라고요.
커요. 깊이도.
산굼부리 분화구에는 빛이 들어오는 정도가 달라서 다양한 수종과 희귀식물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예전에 바람을 피해 여기 분화구에 몇 가구가 살았는데 주민들이 분화구에 대나무를 심었다고 해요. 그 대나무가 분화구 생태계를 위협해 지금까지도 그 대나무를 제거하는 데 많은 힘을 기울인다고 합니다. 이 분화구 주변으로는 이 킬로미터가 넘는 둘레길이 조성되어 있죠.
경고! 사슴 동상 위로 올라가지 마세요. 올라가는 것 자체가 대단하다. 여기다! 내가 찾던 포토존! 여기다.
가을 억새가 만발한 산굼부리 꼭 가보세요. 분화구와 더불어 억새 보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Something that makes us complete when we finally see.
유채꽃프라자 가는 길에 녹산로 드라이브 코스.
큰 사슴이 오름 앞에 위치한 유채꽃 프라자는 이천십삼 년 농촌마을 종합개발 사업으로 건축된 농촌체험연수원인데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봄에는 유채꽃이 펼쳐지는 곳이고요. 가을엔 풍력발전 단지를 배경으로 조성된 억새의 향연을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방문했을 땐 구월 말인데 시월이면 절정인 억새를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가을 제주로 떠나볼까요?